연일 계속되는 폭염과 열대야로 올여름에는 온열 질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더운 환경에서 발생하는 온열 질환은 몸을 식히는 것 말곤 딱히 치료법이 없는데요. 가벼운 일사병부터 체온 조절 중추신경에 이상이 생겨 사망할 수 있는 열사병까지 다양한 증상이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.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폭염과 열대야가 반복되면 정신적, 육체적으로 지치고 심하면 쓰러지게 됩니다. 올해 들어 전국의 온열 질환자는 천백여 명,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많고 사망자는 열여덟 명에 이릅니다. 온열 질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심장이나 방광 같은 내부 기관의 온도, 즉 중심 체온으로 가늠합니다.
열사병이라는 건 중심 체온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거죠. 중심 체온이라는 건 몸의 장, 내부 장기의 온도를 얘기하는 거죠. 사십 도까지 올라가면은 계란이 익듯이 뇌도 익어요. 그래서 뇌 손상이 오게 되죠. 일사병이라는 건 그 외에 중심 체온이 올라가지 않아요. 올라가지 않고 뇌 손상도 없는 그런 상태를 그냥 일사병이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
체온을 높이는 직사광선도 위험하지만 온열 질환은 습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
땀을 방출해서 그게 증발이 되면서 체온이 낮아지거든요. 그 과정이 일어나야 되는데 습도가 너무 높으면 땀이 증발이 안 일어나요. 그럼 몸의 중심 체온이 올라가게 되죠.
더위를 막아주는 모자와 팔토시 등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땀 배출을 억제하기 때문인데 코로나십구로 마스크까지 착용한 상태에서는 몸 안의 열이 정상적으로 빠져나가지 못해 온열 질환의 위험성이 증가합니다. 게다가 유모차나 휠체어에 앉은 영유아나 노인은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도 주의해야 합니다.
소아는 그 땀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졌어요. 아직 발달이 덜 됐기 때문에. 또 하나는 휠체어에 앉아있는 지열을 바로 받잖아요. 그 지열을 바로 받기 때문에 그게 더 위험할 수가 있는 거죠. 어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, 일단 일반적인 그 약을 드시고 있는 분, 체온 조절 중추 아니면 심혈관계 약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위험하게 될 수 있고,
열탈진 같은 일사병은 수분 섭취나 휴식만으로도 회복되지만 열사병은 응급처치하지 않으면 사망률이 높은 위험한 질환입니다. 딱히 치료제가 없는 만큼 응급실로 옮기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
치료 자체가 체온을 떨어뜨리는 거 말고는 없어요. 어, 뭐 해열제? 소용없어요. 무조건 체온을 인위적으로 떨어뜨려야 돼요. 외부적으로, 물리적으로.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, 그렇지 않으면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예. 방법이 그거예요, 치료가. 예. 다른 약으로 해결되지 않아요, 절대.
BBS 뉴스 김호준입니다.